지금 저희 집 앞에 수목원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냥 주말에만 오픈을 해서 지금 걸으러 가고 있어요. 보통 주말에는 등산하잖아요, 원래. 지금 제가 운동하다가 어깨랑 무릎을 다쳐가지고 그냥 가볍게 걸으려고 나왔어요. 어제 비가 엄청 왔는데 안개도 막 끼고 단풍도 많이 떨어지고 이래서 너무 지금 길이 예쁘고 좋아요. 저는 우리 동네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 게 이렇게 좀 걸을 공간이 있어서 좋아요. 콧물. 어, 오늘은 점심 먹고 카페 가가지고 또 제 앨범 준비하고 저녁에 떡볶이 먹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드디어 이어폰을 탈출하고 에어팟 프로를 샀습니다. 그거 리뷰 좀 하고 리뷰 <laughs> 아무도 안 보는 리뷰 좀 하고 아무도 안 보는 리뷰 좀 하고. 파란불. National and 국립과학원. 제가 가는 곳이 여기예요. 제가 보통 혼자 여행을 하면 꼭 수목원 같은 데가 있으면 가거든요. 나무 사이에 이렇게 걷는 걸 좋아해가지고. 나무 진짜 천지예요, 여기는. 여름에는 벌레 때문에 잘 안 오긴 하는데 보세요. 이렇게 보면 근데 젊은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. 여기 오면 제가 제일 막내예요. 이렇게 어르신들이 가족 부사 찍으러 많이 와요. 저 백 퍼센트 가족 부사 하시는 거 알죠? 따스한 햇살 보이세요? 아, 좋다. 숲이 우리에게 준 열두 가지 선물 궁금하지 않습니다. 그냥 이유 없이 좋아요. 뭘 해주든 나한테 해주든 말든 뭘. 그게 진짜 사랑 아닐까요? 같이 보세요. 도망도 안 가고. 솔직히 나도 이상하지 않을 분위기긴 해요. 얼마 전에 멧돼지한테 공격받는 영상을 봤거든요. 근데 제가 난 저는 만약에 멧돼지가 나오면 도망가는 게 더 죽을 확률이 클 것 같거든요. 오히려 싸우는 게 뭐 하나 주위에 돌 없으면 그냥 진짜 발로 세게 차가지고 겁주는 게 걔가 오히려 놀래가지고 도망가지 않을까요? 난 그럴 것 같은데. 멧돼지한테 맞아도 별로 안 아플 것 같지 않아요? 안 맞아봐서 모르겠지만. 아, 근데 진짜 다이어트하고 태국 갔다 온 지 한 달 지났는데 바로 살이 이렇게 붙었어. 갔다 오자마자 제가 다쳐가지고 운동을 계속 못했거든요. 몸 낫자마자 바로 다시 운동해야지. 오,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뭐야? 서바이벌 연습장인가? 선생님, 여기는 아이들이랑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독일 유치원은 아이들을 숲에 데려와서 맨발로 흙을 느끼게 하면서 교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촉감이나 흙에 있는 뭐 미생물이라 해야 되나? 균 이런 거나 미생물들이 그 아이들 면역력 형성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데려와서 맨발 벗겨가지고 한번 벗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안녕. <laughs> 일로 와봐. 나랑 놀자. 어? 나랑 놀자. <laughs> 저 궁둥이 봐봐, 궁둥이. 너무 깊이 들어왔나? 아, 근데 아침에 항상 이렇게 좀 걸어야 뭔가 독소가 좀 빠지는 느낌. 맨날 얼굴 부어가지고 운동 안 하면 저는 얼굴 너무 많이 붓더라고요. 지금도 좀, 지금도 좀 부어있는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 같은 것도 만들어놨어. 점프. 이제 슬슬 내려가야겠다. 일로 말고 일로 내려가야겠다. 와, 여기 완전 초록색이다. 어, 아까 내가 아까 거기네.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 같은 것도 만들어놨어. 이제 슬슬 내려가야겠다. 일로 말고 일로 내려가야겠다. 아, 큰일 났네. 아, 무사히 집에서 밥 먹어야지. 아, 밥은 햇반이랑 엄마가 오리불고기 보내준 거 그거 먹을 거예요. 아, 잠이 안 깨네. 아, 왜 이렇게 눈이 무겁지? 칫솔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. 내가 뭐 산다 그랬지? 뭐 산다 그랬더라 내가? 아, 햇반. 맥주는 계획이 없었는데 오늘 저녁에 떡볶이를 먹고 싶어가지고 떡볶이 먹으면서 먹어야지. 드라마 오에스티 작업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가사 체크만 마지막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성환이 부재중 와 있어. 어, 왜? 카페지. 혼자. 나 혼자 좋아하잖아. 그래. 성환이 온다. 그럼 성환이 올 때까지 유튜브 편집을 좀 해야겠다. 갑자기 친구들이 많이 왔어. 오늘 이 친구가 먹고 싶은 거 있다 그래서 홍익돈까스 먹으러 갔는데,
아, 홍돈까스 진짜 먹을 거야? 그거 존나 얘기해.
근데 홍익돈까스 이 친구가 산다 그러니까 뭐 나는 안심 스테이크 돈까스.
한우 돈가스 시켜야지. <laughs>
<laughs> 이 친구는 카이스트 다니고 있어. 카이스트 무슨 과였지? 미용과였나?
그, 그 뭐지?
<laughs> 홍익돈가스.
아, 맛있는 거 있는데 저 시립대 쪽에.
뭐?
진짜로 솥밥. 너가 살
예.
난 왕돈가스에 매운 소스 추가.
나는 왕돈가스 소스 따로 플러스 슈림프 볼 하나.
나도 소스 따로. 슈림프 볼이 뭔데? 맛있겠네. 그럼 하나 더 시키자.
그럼 이거 두 개, 해시 브라운 하나, 소스 세 개 주시고요.
네.
두 개는 소스를 따로 주시고요.
네.
하나는 소스를 넣어주세요.
그리고 따로 주는 것 중에 하나는 매운 걸로.
그냥 매운 소스를 하나 추가해주세요.
아, 그렇게 하면 되겠다.
네.
하나는 소스 따로 하시고, 아, 두 개는 소스 따로 하시고
아, 두 개 소스.
네.
하나는 소스 그대로 하시고
네.
네, 매운 소스
매운 소스 하나
추가.
하나 추가.
추가해드릴까요?
네.
맞습니다.
하고
그리고 슈림프 볼 두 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해시 브라운 먹을까? 아, 일단 이렇게 주시겠어요? 그리고 혹시 제로 콜라 있으세요?
슈림프 볼 두 개.
제로 콜라는 없어요.
응.
깔끔하게.
네, 그렇게 주세요.
이제 돈가스 두 개, 슈림프 볼 세 개 나온다.
<laughs> 슈림프 볼에 소스 뿌렸어.
이 친구 잘하는 게 또 이성균 성대모사.
이성균 성대모사.
아이씨, 그거 올라가면 안 돼.
한번 해봐. 안 올라가 그냥.
내 특기란 말이야.
해봐 해봐.
이걸로 카이스트 합격이잖아.
맞아.
어, 어, 어.
<laughs> 들어.
왕돈가스 나왔습니다. 슈림프.
어이.
맛있네. 찍고, 그다음에 다시.
매운 거 많이 매워?
매운 소스가 궁금해졌다. 한번 먹어봐야 돼. 맛있다. 나 매운 거 못 먹어. 아, 데미글라스 소스가 너무 맛있다.
뭐 한 건데? 뭐 한, 아, 와.
소화시키는 거야.
또 영, 염따랑, 염따랑 작업했다고 이제 티 한번 사주고.
자, 이거 먹고.
후식 먹을 거가?
응?
후식 먹을 거가?
준호이 사면 먹자.
먹을래, 후식?
먹어야지.
그래, 그러면 후식은 준호가 사는 걸로 하자.
어?
후식 준호가 사는 걸로 하자.
오케이, 그렇게.
어.
썸네일 나왔네. 친구 덤탱이 씨.
저 잘 먹었다. 야, 뭐 여기 복권이 유명한 복권집이라더라.
또 한 번, 또 일 등 여덟 번?
어.
빡을.
천 원 있거든, 현금이. 물어봐야겠다, 되는가.
경호복권 수요일인가?
그러면 연수 복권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천 원. 아, 드디어 옥탑방 탈출이다. <laughs> 짠.
다, 다 뒤졌어.
썸네일 하나 또 나왔네. 로또 주작 논란.
그 많아.
아, 우리 빼고 다 이태원 가네.
썸네일 나왔다. 우리 빼고 다 이태원 가네.
와, 사람들 다 클릭하겠는데?
아, 썸네일 나왔다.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내 친구. <laughs> 아, 오랜만이네. 힙합퍼가 아이스크림 먹는 방법.
아이스크림 먹는 방법.
<laughs> 웃게 된다는 강박. <laughs>
준호 형이 제일 부러워. 성대모사를 그냥 빵빵 터뜨리잖아.
카이스트 박사가 아이스크림 먹는 방법.
봉골레 아이스크림 하나.
성대모사 인생 작품인 거야. 봉골레 아이스크림 하나. 누구 소장 남천동 살제.
아니지, 그렇게 안 하지. 야, 여기서 성대모사 하면 알바가 쓰러질 수 있어. 너무 웃겨.
진짜.
니, 니 쫓겨내려다가 넘어져서 쓰러지지. <laughs> 빨리 쫓겨내려다가. <laughs>
반전에서 나와요. 봉골레 아이스크림 하나. <laughs> 임창정의 소주 한 잔 똑같이 먹지.
근데 소주 못 먹잖아.
아휴.
이게 지금 그저께 온 에어팟 프로인데 이걸 제가 언박싱을 하려고 <laughs> 아직도 못 열고 있어요. 오늘 마무리는 토요일이니까 좀 편하게 쉬고 싶어서 기네스랑 초코칩 먹고 자려고요. 영화 한 편 보면서.
Rush hour traffic update. The big.